꺼져라.
박릭스가 접수할게.
자꾸 기어 나와.
아씨, 진짜 개병신 같네. 아,
<laughs>
바이퍼 117.
그게 다야?
꺼져라.
어, 총을 먹고 싶은데요.
총 이거 먹어.
어, thank you thank you thank.
재장전 중.
바이퍼 B보던.
꺼져.
세 명 처치.
B 보던 애면 B 없는 거 아니야? B 보던 애 잡았잖아 지금.
좋았어.
삐 없음.
메인 조심해.
하나 2층 들어갔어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이동 준비.
정 앞에.
함정 발각.
둘 다 저기.
조심해.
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스.
에이스, 아, 에이스 에이스?
해볼게.
안 오.
해보도록 해라.
나이스.
음.
6kill이야.
쇼는 즐거웠나? <laughs> 당연히 그렇겠지.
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.